인문학 튜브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부터 논리학을 시작하는데요. 이번 시간은 논리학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짚고 가는 아주 짧은 논리학의 정의입니다. 그럼 논리학이 무엇인지 아주 짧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논리학은 철학의 대표적인 주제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철학의 주제 분야가 어떤 게 있는지를 영상을 이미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 위를 누르셔서 그 영상으로 가시면 철학에 어떠한 주제 분야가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논리학의 정의가 무엇인가? 요건 이제 가장 넓게 한번 정의를 해보면요. 인간 이성의 패턴과 규칙에 관한 연구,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The study of patterns and rules of human reasoning. 우리가 이제 사고를 할 때 이성적으로 사고를 하잖아요. 그 이성적으로 사고할 때 마치 봄, 여름, 가을, 겨울과 같은 그런 자연의 순서가 있죠. 그래서 그게 이제 봄 다음에 여름이 나오고, 여름 다음에 가을이 나오고, 그 다음에 겨울, 그리고 봄이 되고 이렇게 돌죠. 봄 갔다 갑자기 겨울 갔다가 여름 갔다 가을 갔다 이렇게 되지가 않죠. 그건 딱 정해져 있죠. 인간의 이성적 사고에도 이와 같은 규칙과 룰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규칙과 룰을 떠나서 사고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흔히 얘기할 때 어떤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것 같다. 그러면 이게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룰과 패턴이 있는데 그거에 어긋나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더 깊게 연구를 하다 보면 우리가 확실히 딱 짚을 수 있는 패턴과 룰이 나오거든요. 거기에 대한 연구가 논리학입니다. 처음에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에서 formal logic이라는 게 나와요. 형식 논리. 그리고 이제 20세기에 들어와서 일반적인 대화와 글에서 이 형식 논리를 적용을 시켜서 연구를 하는 비형식 논리가 나오고요. 이것이 기호 논리, symbolic logic으로 또 가게 되고요. 그리고 symbolic logic과 같이 저 수학 논리라는 것이 또 발달이 돼요. 그래서 결국은 이게 컴퓨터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컴퓨터의 발명은 수학 논리의 산물이죠, 컴퓨터는. 그런데 이렇게 논리가 세분화가 되다 보니까 형식 논리와 비형식 논리와 기호 논리와 수학 논리의 정의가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되면 너무 복잡해지고 형식 논리의 정의만 우리가 한번 해본다면 우리는 지금 형식 논리를 공부하는 겁니다. 그 형식 논리를 통해서 이제 비형식 논리로 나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형식 논리의 정의만 보자면 논리적 형식과 논증의 조직적 분석, The Systematic Analysis of logical forms and arguments. 이 정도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말을 해도 논리를 어느 정도 공부를 하기 전에는 이게 무슨 얘기인지가 감이 안 잡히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기서 멈추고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 논리학이 무엇인지에 대한 본격적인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지식이 쌓인 다음에 다시 논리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어로 논리학을 공부를 하고 싶은 분에게는 보통 이 텍스트를 주로 많이 씁니다. 그 중에서 요 맨 밑에 있는 이제 코피 텍스트라고 하죠. 코피, 코헨, 브로다익이라는 사람이 쓴 Introduction to Logic이라는 거 벌써 15 에디션이에요. 1953년에 출판이 돼서 2019년 이 마지막인데 또 이제 업데이트 되겠죠. 그리고 이제 패트릭 헐리라는 사람이 쓴 A Concise Introduction to Logic, 논리학의 입문. 그러면은 보통 경우는 이제 코피나 헐리의 책을 보통 교과서로 씁니다. 그리고 이 앞에 두 개는 굉장히 이제 클래식인데요. 유명한 철학자들이죠. 예, 싱클레어의 Traditional Formal Logic. 그래서 요거는 이제 2019년에 다시 이분이 이제 돌아가신 지가 오래됐으니까 업데이트 된 그런 책은 아니고 다시 또 출판이 돼서 입문 교과서로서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보통 교수님들은 뭐 이렇게 코피를 쓰면 이제 싱클레어 책을 하나의 부록으로 같이 두 개를 같이 이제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윌리엄 콰인의 Elementary Logic 그런 책도 많이 쓰기도 합니다. 근데 요거 여기 있는 다른 책들보다는 조금 어려운 책인데요. 그래도 요것도 부록 교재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미국과 영국에서 교과서로 쓰는 논리학의 입문서들을 좀 소개를 시켜드린 겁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문학에 관해 답을 원하시는 질문이 있다면 댓글 말고 이메일 lifeacademylearning@gmail.com으로 보내주시면 영상을 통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